예.
부정적인 면이 조금 있었습니다. 서울에서는 뭘 줄 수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지 그런 마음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처음 사람을 이게 딱 장로님이 가서 접근을 했을 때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들이 다 받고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작인가? 그럴 정도로 누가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라고 보내준 사람처럼 사람들이 되게 정말 그냥 와서 얘기 듣고 아, 처음에 좀 빼긴 했죠. 그런데 계속 듣고 또 어떤 분은 기도도 받고 다 들으시고 또 워낙 장로님이 말씀을 되게 잘해주시더라고요. 안 믿을 수 없게 해주셔갖고 거기 있던 사람들이 그냥 계속 순응하면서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누가 이렇게 일부러 짜고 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주최 측의 어떤 뭐 그런 건가 그런 것처럼 정말 말도 안 되게 그런 뭘 물론 그게 다 그런 건 아니고 중간에 한 분 뭐 그냥 가신 분도 있긴 한데 서울에 있어서는 아예 대꾸조차 안 하거든요. 뭐 받는 것, 뭘 뭐 돈을 준다 그래도 안 받는 그런 서울이라 약간 삭막한데 여기는 이렇게 사람들이 뭔가 좀 외로워서 그러신지 지나가는 사람들도 이렇게 뭐 아는 척하면 일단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러니까 아마 또 이 홍천 지역 분들이 어떻게 보면 더 복 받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마음이 열려 있는 그런 마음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전도하는 게 지금 정말 이렇게 뭐라고 하죠? 좋은 밭이구나 여기가 그런 생각이 들었던 오늘 하루였습니다.
아멘. 예. 예.
희망교회 최영 집사입니다. 저는 교회를 다닌 지 진짜 얼마 안 됐거든요. 한 2년 2개월 됐습니다. 네, 저를 전도해 주신 분이 저를 인도를 잘해 주셔가지고 오자마자 이제 유치원 교사도 섬기고 수요 전도도 섬기게 돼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진짜 이런 데서 사람들 많은 데서 얘기하는 것조차 힘든 사람인데 진짜 제가 이명 집사님이 저한테 가르쳐준 게 말씀을 많이 읽어라.
아멘.
근데 제가 진짜 말씀을 많이 읽거든요. 근데 이게 다 하나님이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시고 이제 하시는 거 장로님이 하시는 거 보고 머뭇거리지 말고 담대하게 서슴없이 나가야 된다는 걸 알고 왔습니다.
아멘. 그래요. 박수.
희망교회 김영숙 집사입니다.
예.
저는 오늘 나갔을 때 장로님이 어떻게 보면은 좀 집요하게 하시는 그런 그게 있는데 그게 싫지 않았고 그게 좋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흐름이 그 상대방이 이렇게 따라오는 그런 스킬을 더 배웠으면 하는 그게 있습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예, 금방 배워집니다.
네.
더 잘하실 것 같아. 예, 우리 장로님.
저 우리 팀원님들하고 너무 즐거웠고요. <laughs> 그 몇 번 만났는데 우리 희망장로교회 다니시는 그 레미콘 아주 공장이더라고요. 거기 가서 또 그분 <laughs> 너무 반갑게 맞아서 저분이 왜 저래 웃지 나보고 <laughs> 그랬는데 희망장로교회 다닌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고 또 기도 제목 묻고 그렇게 해서 몇 번 또 만나고 했는데 거기 골짜기에 사시는 분들이 좀 외로운 분들이 많더라고요. 한 분은 예수님 영접 기도 하신 분은 너무 이 피폐해 있는 모습을 봤어요. 근데 외롭게 이렇게 걸어오시는 분한테 이제 이렇게 전하고 영접 기도까지 했는데 그분은 정말 아주 잘 이렇게 따라하시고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이름이 뭐라 그랬지? 이름 혹시 기억?
네. 박원목.
그래서 뭐 기도해드리는 자기 몸이 너무 아프대요. 그래서 우리 믿고 기도하면 낫는다. 그렇게 기도하고 또 목사님이 함께 가셔서 너무 좋은 게 또 이제 기도 좀 부탁드리고 그 아파트에 갔는데 경로당이 아직 문을 안 열었어요. 근데 직원들이 있더라고, 두 분이. 근데 원주에서 파견 나온 사람들이래요. 그러면서 안 들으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또 이렇게 복음 전도하려고 했는데 <laughs> 거기까지는 못 미치고 그냥 이제 이렇게 전해드리고 좋게 하고 나오다가 이제 그 아파트에 사시는 세 분을 만나서 이제 그렇게 전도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 아파트가 요즘은 이 현관에부터 이게 막혀 있더라고, 이 비번이. 예, 그래서 아예 못 들어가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어떻게 뚫는 방법이 있나 그거를 이제 좀 연구를 해서 들어가면 안 돼요? 네. <laughs> 하여튼 오늘 목사님하고 너무 행복했고.